아, 어서 오세요.
아, 어서 오세요. 네.
어.
안녕하십니까.
아, 김범수 씨가 오셨구나 오늘.
김범수 씨, 김범수 씨 아니에요. 네, 네.
아, 김범수 씨가 아니에요? 아, 아 아니. 아니 김범수 씨가 염색.
윤비라는 윤비라는 래퍼입니다. 예.
아, 래퍼예요?
네, 김범수는 아니에요.
본인이?
예.
어.
래퍼는 뭐 I'm just a candy rapper.
음.
보니까 가빠가 쫙 이게 이 체스트가 쫙 벌어진 게 운동을 어.
아, 이게 스테로이드, 스테로이드.
쓸데없이 너무 애드립을 안 하셔도 돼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예, 예. 그 팔에 털도 많고.
아, 근데 좀 죄송한데 건들거리지 마시고. 예.
일단 진정제가 필요해서 제가 이게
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건강하고 좋으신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운동도 좀 하셨어요?
제가 그 눈 좀 출혈했잖아요.
예.
네, 어제도 데드리프트를 좀 무리해서 해가지고.
<laughs> 그래요?
예.
아, 데드를 드는데 눈이 출혈될 정도의 무게를.
어, 그러니까 헬스를 좀 하신다. 건강남이다 본인은.